문그로우 H 1.8에서 2.0 판매. 구매문의 010-3345-0987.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문그로우 나무 판매합니다. 지역 경남거제시. 판매자 최진효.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. 규격 가격 수량 H 1.8 4만원 300주 이상 H 2.0 6만원 500주 이상. 판매 가격 문의 화물용달 착불 발송. 판매자 연락처 010-3345-0987. 문그로우 나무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